오늘 소개할 장사 선수는 백십일 아이콘 야신입니다. 영진이나 저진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되는데 저는 판매 대기가 있어 바로 살 수 있는 일진을 샀습니다. 장사 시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. 야신 오진 하한의 가격은 오십육 점 구억입니다. 판매지 수수료를 제외하면 사십오 점 오이억이 들어옵니다. 저는 일진을 구매했기 때문에 여기서 일진 구매 비용 십팔 점 팔억을 빼줍니다. 현재 백십일 오버롤 풀게이지 시 해당 진화 재료비는 일 점 이억 정도가 들어갑니다. 영진 구매 오진 판매 시에는 실패 확률 적용해서 진화 횟수 구 회로 계산하면 되고 일진은 팔 회로 계산하면 됩니다. 결국 일진 구매 시 개당 평균 십칠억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. 진재를 구해서 야신 진화 시도를 했습니다. 오진까지 다이렉트로 붙을 거라는 기대를 하지 않아서 실패해도 괜찮습니다. 평균 횟수인 팔 회 만에 오진을 만들었습니다. 갱신을 안 챙기면 팔기 힘들지만 갱신대 대기 삼 번을 잡아서 쉽게 팔렸습니다. 이번 주 장사 순위는 멤버십 회원에게만 공개됩니다. 일주일간 진화 장사로 총 팔십일 회 선수를 판매했고 순수익으로 천구백오십육억 티피를 벌었습니다. 이론적으로는 천육백구십삼억 수익이었으나 실제 수익은 이백육십억 정도 더 이득을 봤습니다. 일 위부터 십오 위 선수들의 이론적 수익입니다. 일 위 선수로만 일주일간 백육십일 점 이억 수익을 봤습니다. 이론적인 수치보다 진화가 잘 돼서 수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 순위 산정 방법은 한 주간 선수별 티피 많이 번 순위이고 판매량 곱하기 개당 평균 수익이 높은 순으로 순위를 매겼습니다. 장사 선수는 멤버십 회원에게만 공개되고 아마추어 등급에게 십일 위부터 십오 위가 공개되고 프로 등급에게는 육 위부터 십오 위가 공개되고 챔피언 등급에게는 모든 장사 선수가 공개됩니다.